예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예, 오늘은 세븐나이츠 신규 영웅이 드디어 등장을 한다고 해서 관련해서 이야기해드리려고 하는데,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성십자단 떡밥으로 시작을 했는데요. 결과적으로는 신규 나이트크로우로 등장을 하는 것 같아요. 사실 제가 이거, 이 영상 공개되기 전에 <laughs> 신규 나이트크로우가 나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의 뭔가 영상을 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<laughs> 갑자기 등장을 해가지고 저도 이게 약간 김이 샜는데, 뭐 이거는 뭐 안 믿으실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워낙에 뭐 그런 떡밥 관련해서 틀린 적이 많았기 때문에 왠지 느낌상 나이트크로우 같아서 그걸 만들려고 했었는데 뭐 이렇게 나왔으니까 뭐 이런 말을 해봤자 의미는 <laughs> 없을 것 같고요. 우선 이제 새롭게 나온 신규 나이트크로우 아킬라라는 이제 영상을 우선 보고 난 다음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에스파다가 쓰러진 모습이 보이고요. 그걸 이제 백각이 어떻게 하려고 하네요.
그 누구도 이룰 수 없다.
아, 이쁘다. 그 이제 영상에서 계속해서 뭐 등장을 했었죠. 뭐 지크를 가르친다는 둥, 뭐 그리고 쉐인이 되게 좋아하는, 그리고 뭐 에스파다도 기다렸다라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요. 결과적으로는 이제 신규 나이트크로우로 해서 이제 아킬라라는 복수의 검으로 나오게 됩니다. 어, 저는 사, 사실 일러스트 자체는 막 엄청나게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, 이게 실제적으로 또 캐릭터에 적용이 됐을 때, 그리고 뭐 스킬 임팩트는 또 어떨지는 알 수가 없어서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고, 왜 그러냐면 캐릭터 자체는 조금 근데 방패가 사실 너무 커가지고 약간 그 부분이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. 근데 저런 방패 때문에 전체적인 스킬을 보게 되면 방덱의 힘을 조금 더 실어줄 수 있는 그런 영웅입니다. 그래서 방덱 분들은 상당히 좀 좋아하시지 않을까. 어, 그리고 누디가 약간은 이 영웅을 위해서 좀 주춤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어떤 영웅이길래 제가 이런 소리를 하는지 스킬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제 각성 스킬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. 각성 스킬은 적군 한 명에게 공격 이백 퍼센트의 물리 피해를 입히고요. 대상의 같은 열에 있는 적군에게 공격의 팔백 퍼센트의 확산 피해를 입히고 치명타가 적용이 됩니다. 한마디로 한마디로 이거는 약간 플라튼을 조금 저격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, 거기다가 이제 에이스가 유일하게 좀 그런 스킬을 가지고 있었는데 에이스를 <laughs> 살짝 에이스는 이제 너 필요 없어 라는 그런 느낌도 있고, 그래서 살짝 그 각성 스킬 자체가, 근데 조금 다른 거는 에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스킬이고, 그다음에 아킬라가 사용하고 있는 스킬은 각성 스킬이기 때문에 이거를 똑같이 보기엔 좀 애매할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아무튼간에 조금 플라튼을 저격할 수 있는 부분도 이제 각성 스킬로 어느 정도 있고, 그다음에 확산 피해로 추가적으로 옆에 데미지도 줄 수 있고, 이제 또 이게 고정 치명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방덱이 쓰시게 되면은 어 그동안 좀 플라튼 상대하기가 상당히 좀 방덱 입장에서는 까다로운 부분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는 이 각성 스킬로 카운터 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패시브, 패시브를 통해서 아, 이 영웅이 방덱 영웅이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어요. 보면 아군 전체의 방어력을 육십 퍼센트 상승을 시킵니다. 그래서 뭐 누디라든지 아니면 뭐 에반이라든지 뭐 나타 대신에 이제 아킬라를 이제 사용을 하시게 되면 이제 방덱으로서 조금 더 더 단단해질 수 있다라고 보면 되고, 그 단단함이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이제 뭐 누디도 그렇고 몸빵이 엄청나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좀 고초를 시키지 않으면, 그리고 뭐 장비라든지 잠재 능력 찍지 않게 되면은 좀 쉽사리 녹아버리는 경향이 있는데, 아킬라 같은 경우에는 보면 경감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이게 이제 플라튼이 가지고 있던 효과 중에 하나였는데, 그것 때문에 사실 뭐 공덱에 사용을 해도 플라튼이 뭐 잘 죽지 않았죠. 근데 이 스킬을 우리 <laughs> 아킬라도 가지게 되었고요. 그래서 오십 퍼센트의 경감 효과를 가지고 있고, 생-, 현재 생명력 이상의 피해를 입었을 경우에는 이백오십 퍼센트만큼의 또 회복을 하게 됩니다. 공격력 이백오십 퍼센트만큼. 그래서, 어, 생존력이 상당히 뛰어나, 그래서 방덱을 저, 더 단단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공격 스킬로 넘어가서 자, 잔혹한 폭풍 같은 경우에는 뭐 공격 스킬은 뭐 완전 대박은 아닙니다. 근데 자체적으로 그냥 좀 몸빵할 수 있으면서도 어느 정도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인데, 폭풍 같은 경우 적군 세 명에게 공격력 백이십 퍼센트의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히고 대상의 최대 생명력의 사십 퍼센트만큼 추가 피해를 입히는데, 거기서 끝나지 않고 관통이 적용이 되어 그래서 꽤나, 어, 데미지는 뭐 엄청나다라고는 볼 수는 없지만 나쁘지 않고, 칠의 장막 같은 경우에 적군 전체 방어력을 삼 턴간 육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턴제 버프를 삼 턴 감소를 시키는데 거기에서 끝나지 않고 추가적으로 아군 전체 생명력을 이천만큼 회복을 시키게 됩니다. 그래서 <laughs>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우리, 어, 새롭게 나오는 신캐 같은 경우에는 방덱 분들한테는 너무나 희소식 같은 그런 영웅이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플라튼이 막 피 일 만들어 놓으면 이거를 회복할 방법이 크리스밖에 없었잖아요. 근데 크리스를 또 지금 현상에서 쓰기가 좀 애매하거든요, 현상계 분들은. 근데 이걸 또 회복하, 회복은 또 하고 싶고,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는 신캐가 이천만큼 또 회복을 시켜주기 때문에 거기에서 또 이점을 찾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추가적으로 이제 전용 장비 같은 경우에는 어둠의 인도자, 이 이제 아군 전체의 반사 피해 데미지를 팔십 퍼센트 감소효과를 부여를 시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각성 아킬라의 이제 어둠의 인도자 이 패시브 효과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패시브 효과에 아군 전체 반사 피해 데미지를 팔십 퍼센트 감소시키기 <laughs> 때문에 그래서 어, 이거 은근히 되게 음, 좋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원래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제 누디를 빼기가 좀 애매한 부분이 뭐냐면, 누디 같은 경우에는 반사 면역 효과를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 때문에 사실 누디를 빼기가 사실 약간 애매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보게 되면 반사 피해 데미지를 팔십 퍼센트 감소 효과를 시켜줄 수 있는 삼 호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삼 호까지도 장착을 하게 되면 완전히 이제는 누디를 더 이상 사용할 이유가 없는, 그만큼 좀 누디를 저격하면서도 어, 기존의 뭐 에이스라든지 그리고 이제 플라튼이 너무 미쳐 날뛰기 때문에 그걸 어느 정도는 좀 카운터 칠 수 있는 그런 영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고 방덱의 새로운 또 희망으로 떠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신규 영웅 아킬라에 관련해서는 이야기해드렸고, 추가적으로 이제 길드 던전 시즌이 종료가 된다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어, 이 코스튬 너무 받고 싶었는데 이제 멜키르 이제 길드 보상이 적용이 됩니다. 이제 종료가 되고 다시 이제 프리시즌이 되면서 이 멜키르 보상 코스튬 받을 수 있으니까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외에도 이제 여러가지 약간의 개선 사항과 길드전 금지 영웅으로 여포, 스파이크, 아일린, 챈슬러, 카르마, 테오, 누디가 있다라는 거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신규 영웅이 등장을 해서 관련해서 이야기해 드렸는데요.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